브라질 매체, 손흥민 전술 분석에 숨겨둔 경계 1순위. 2025년 10월 10일 서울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는 한국과 브라질의 A매치 평가전을 앞두고 전 세계 축구 팬들의 시선이 다시 한번 서울로 집중되고 있다. 특히 브라질 주요 매체들은 한국 대표팀의 전술 핵심으로 여전히 손흥민을 주목하고 있으나 그 분석의 이면엔 더 큰 전략적 경계 대상이 숨어 있었다. 스포츠와 연예계의 경계를 넘나들며 세계적인 인기를 누리는 손흥민이라는 스타의 무게는 여전히 대단하지만 브라질이 진짜로 두려워하는 건 따로 있다는 사실이 이번 보도를 통해 서서히 드러나고 있다. 브라질 매체가 공개한 표면적 핵심 손흥민, 그 뒤에 감춰진 인물은? 브라질 스포츠 전문 채널 반드는 지난 8일 한국 축구대표팀에 대한 전력 분석 보도를 통해 손흥민은 여전히 전술적 핵심이자 대중적인 아이콘이라고 소개했다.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10년간 활약한 유럽파 스타이자 최근 메이저리그 사커, MLS, 로스앤젤레스 FC로 이적하며 미국 시장까지 사로잡은 슈퍼스타다. 브라질 주요 매체는 손흥민을 아시아 축구의 상징이자 한국 공격의 핵심으로 평가하며 황희찬, 이강인과의 삼각편대를 위협의 집합체라 표현했다. 그러나 기사 깊숙이 들어가면 진짜 경계 대상은 따로 있었다. 겉으론 조연처럼 언급된 이강인이 실은 분석의 중심이었다. 경기 흐름을 설계하고 손흥민의 위력을 배가시키는 이강인은 브라질이 가장 예측하기 힘든 변수로 떠오르고 있다. 손흥민이 이미 검증된 위협이라면 이강인은 보이지 않는 불씨다. 브라질은 손흥민의 화려한 이력 너머 조용히 중심을 장악해가는 이강인의 전술적 진화를 더욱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었다. 겉으로 드러내진 않았지만 그들의 분석은 명확했다. 지금 가장 두려운 존재는 빛나는 스타가 아닌 침묵 속에서 경기를 바꾸는 조율자라는 것. 브라질 매체가 이강인을 손흥민의 자연스러운 후계자라 표현한 건 단순한 찬사가 아니다. PSG에서 활약 중인 그는 이미 전술의 흐름을 통제하는 완성형 플레이메이커로 자리 잡았다. 최근 A매치에서 보여준 탈압박, 날카로운 크로스, 시야와 템포 조절 능력은 그가 더 이상 보조자가 아닌 중심축임을 증명했다. 특히 쿠웨이트전은 이강인의 전술적 존재감을 각인시킨 경기였다. 그는 전환 패스로 흐름을 이끌고 손흥민과 황희찬의 움직임을 극대화하며 팀 공격을 유기적으로 연결했다. 브라질은 이 순간 한국 전술이 더 이상 손흥민 의존이 아닌 이강인 중심 구조로 재편되고 있음을 눈치챘다.
겉으로는 손흥민의 스타성에 집중하는 듯하지만 진짜 위협은 조용히 판을 흔드는 이강인이라는 점을 브라질은 알고 있다. 축구의 틀을 손흥민이 만들었다면 이제 그 안을 그리는 붓은 이강인의 손에 쥐어졌다. 흥미롭게도 브라질 언론은 그의 이름을 과하게 드러내지 않는다. 대신 침묵 속에서 조심스럽게 그를 주시하고 있다. 경기 흐름을 바꿀 숨은 지휘자를 자극하지 않으려는 의도적인 절제다. 판을 흔드는 진짜 변수는 가장 눈에 띄는 스타가 아니라 그 뒤에서 리듬을 지휘하는 존재일지도 모른다. 브라질 언론이 주목한 또 하나의 변수는 한국의 수비 조직력이다. 별표 밴드는 한국은 아시아 예선에서 유일하게 무패로 본선에 오른 팀이라고 강조하며 그 배경엔 단단한 수비와 전술적 리더십이 있다고 분석했다. 중심엔 유럽 최고 수비수 중 한 명으로 성장한 김민재가 있다. 김민재는 단순한 피지컬 센터백이 아니라 경기 흐름을 읽고 빌드업까지 주도하는 전략형 수비수다. 한국은 그의 지휘 아래 예선 3차 라운드에서 단 4실점만 허용하며 아시아 최강의 수비 라인을 증명했다. 이는 수치를 넘어 압박 해소, 공격 차단, 역습 전환까지 가능한 입체적 시스템의 결과다. 이러한 안정감은 공격진에도 긍정적 영향을 미친다. 스타 개인에 의존하지 않고 수비에서 비롯된 심리적 여유가 중원과 전방의 창의성을 끌어올리는 구조. 한국은 지금 균형 잡힌 완성형 팀으로 진화 중이다. 김민재는 눈에 띄지 않지만 경기 전체를 움직이는 조용한 심장이다. 유럽 무대에서 쌓은 경험은 그 자체로 전술적 자산이며 브라질은 이를 결코 가볍게 보지 않는다. 손흥민이 칼날이라면 김민재는 그 칼을 지탱하는 손잡이. 브라질이 진짜로 경계하는 건 단순한 스타가 아닌 시스템으로 무장한 팀이다. 한국 축구는 지금 조용히 그러나 치밀하게 세계 최정상과 맞설 준비를 마치고 있다. 브라질 언론이 주목한 진짜 위협은 스타 개인이 아닌 하나처럼 움직이는 한국팀 전체의 조직력과 자신감이다. 1년 5개월간 무패 행진을 이어오다 일본전에서 멈췄지만 그 전까지의 흐름은 단순한 기록을 넘어선 내부 확신의 증거로 해석된다. 홍명보 감독 체제의 한국은 계획이 있는 팀으로 재편되었다. 개인기보다 팀워크, 정교한 역할 수행과 유기적인 시너지, 손흥민의 헌신, 이강인의 조율, 황희찬의 폭발력이 조화를 이루며 브라질이 익숙지 않은 예측 불가능한 아시아 전술을 형성했다. 브라질이 경계하는 건 기술보다 무너지지 않는 집중력과 위기 속에서 드러나는 팀의 기질이다. 전광판엔 드러나지 않지만 흐름을 좌우하는 팀의 표정이 그들이 놓치지 않으려는 포인트다.
겉으론 손흥민을 내세우지만 브라질이 가장 민감하게 분석한 건 보이지 않는 시스템과 전술적 자존감이다. 이는 단순한 분석이 아닌 의도된 언론 전략일 수도 있다. 결국 브라질은 안다. 이번 경기를 흔들 진짜 주체는 스타가 아닌 흔들리지 않는 팀워크와 전술적 질서라는 것을. 그들이 말없이 보여준 침묵, 그 안에 진짜 경계심이 숨겨져 있다. 브라질과의 평가전을 앞두고 드러난 건 분명하다. 한국 축구는 더 이상 손흥민의 팀에 머물지 않는다. 이강인은 경기의 흐름을 주도하는 마에스트로로, 김민재는 후방을 지키는 핵심 수비수로 성장했고, 이들을 하나로 묶는 건 홍명보 감독의 정교한 전술이다. 과거엔 손흥민의 득점에 따라 승패가 갈리는 구조였다면 지금은 각자의 역할이 유기적으로 연결된 시스템의 팀으로 진화했다. 이강인의 창의성, 황희찬의 돌파, 김민재의 안정감이 조화를 이루며 개인이 아닌 구조가 경기를 움직이는 팀으로 바뀐 것이다. 브라질이 진짜로 경계하는 지점은 여기에 있다. 더 이상 특정 선수를 막는 것으로 승리를 장담할 수 없다는 사실. 예측 불가능한 이 전환은 단순한 세대교체가 아니라 축구 철학의 진보다. 화려한 스타보다 무서운 건 보이지 않는 조직력과 흔들림 없는 흐름이다. 한국은 지금 팀 전체가 브랜드가 되는 시대로 접어들었다. 이제 한국은 손흥민의 나라가 아니라 진정한 팀 코리아로 거듭나고 있다. 이번 평가전의 결과가 어떻든 간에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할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이제 한국 축구는 단순히 손흥민이라는 슈퍼스타 한 명에게 기대는 시대를 지나 개인의 빛이 아니라 조직의 완성도로 승부를 거는 팀으로 진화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과거에는 손흥민이 골을 넣느냐에 따라 승패가 좌우되었고 그는 혼자서 경기를 바꾸는 유일한 열쇠처럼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각 포지션의 선수들이 자신의 역할을 정확히 수행하며 서로의 움직임을 본능처럼 이해하는 팀. 기계처럼 반복되는 플레이가 아니라 하나의 유기체처럼 살아 숨쉬는 전술의 흐름 속에서 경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지점이 브라질 언론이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는 부분이 아닐까요? 이제 한국은 예측 가능한 공격 루트를 가진 스타 중심팀이 아닌 상대 입장에서 정답을 찾기 어려운 다면적인 전술 집단이 되었습니다. 손흥민의 스피드와 결정력, 이강인의 창의성과 탈압박, 김민재의 빌드업과 수비 리딩, 여기에 벤치에서 대기 중인 선수들까지 누구 하나 빠져도 대체가 가능하고 누구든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구조. 그것이 바로 현재 한국 축구가 보여주고 있는 진짜 위협입니다.
브라질 입장에서 가장 무서운 건 눈에 보이는 스타가 아닙니다. 그들이 진짜로 경계하는 건 예측을 거부하는 팀 전체의 움직임, 그리고 그 속에 녹아든 흔들림 없는 자신감입니다. 축구는 흐름의 경기이고 흐름을 지배하는 팀이 결국 경기를 지배합니다. 지금 한국은 그 흐름을 자신들의 것으로 만들 수 있는 능력과 태도를 동시에 갖춘 팀입니다. 이번 경기가 어떤 결과로 끝나든 브라질은 한국 축구가 더 이상 아시아의 한 강호가 아닌 전 세계가 전략적으로 마주해야 할 수준의 팀으로 올라섰다는 사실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조용하지만 강력하게 이미 오래전부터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이름이 아니라 움직임으로 기억되는 팀. 그것이 지금의 한국입니다. 아마 브라질이 가장 꺼내고 싶지 않았던 말, 바로 그 문장이 아닐까요? 여러분은 이번 분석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손흥민 외에 여러분이 주목하는 선수는 누구인가요? 더 알고 싶은 인물이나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이 기사가 흥미로우셨다면 공유와 좋아요, 그리고 앞으로 더 많은 스포츠 ampersand 연예 콘텐츠를 만나보시려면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당신의 의견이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듭니다. 함께 이야기해요.